일단은 가보자. 지금 문제는 말이죠. 일단은 P점이 설정돼 있고요. 그 다음에 Q점도 사실 설정이 돼 있는 상태고. 아, 넓이, 아, 삼각형 넓이. 아, 금방 하네. 자, 갈게요. 얘들아, 그림 봐봐. 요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때 우리 요 B를 뭐라고 써도 되지? B를 쓰라고 하면 아, B도 됐다. 이렇게 하자. 이거 원위의 점이잖아. 대입하면 어떻게 만들어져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일입니다. 됐지? 자, 이 삼각형 면적 구하려면은 질문, 이걸 밑변으로 보면 되겠지? 밑변 얼마입니까? 어, 이비지, 이비. 그러니까 B를 어쨌든 나타내줘야 되고, 자, 높이 얼마입니까? 높이. 어, 높이가 A가 되겠습니다. 자, 해서 넓이를 문제에서 에스에이라고 했거든. 자, 쓰면은 이분의 일에 밑변 이비에 높이가 A라고. 자, 식을 정리하면 얘들아 에이비야. 뭔가 좀 이상해. 분명히 얘는 누구에 관한 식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중이야? A에 관한 식이라고 얘기하는 중인데 B가 있네. 그럼 아까 얘기했었지? 요 관계에서 B를 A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바꾸러 가자. 자, 정리하시면은 B제곱은 얼마? 일마 A제곱. 따라서 B는 원칙적으로는 풀마 루트의 일마 A제곱. 근데 조심, 이때 B 몇 사분면에 있어? 일 사분면이면 저 와이비는 양수야 음수야 영이야? 얘 양수야. 고로 누구만 허락된 거야? 플러스만 돼요. 자, 여튼 정리하면은 최종 B는 루트 일마 A 제곱이더라. 해서 다시 한번 에스에이는 A 곱하기 루트의 일마 A 제곱이더라. 됐죠? 자, 이때 너희가 이런 질문도 할 수 있어. 자, 보실게요. 확인해야지. 뭐를? 자, A가 일의 작은 쪽에서 다가가. 분모에 있는 일 마이너스 A 일 차식이지. 연속함수입니다. 일 대입한 함수가 얼마? 영. 영으로 수렴할 거야. 그 분자도 어디로 수렴해야 돼? 무조건. 이게 존재하려면 영. 확인해야지. 자, 질문이 뭐였냐면, 쌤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가 아닌데요? 이게 일에서 연속인지 어떻게 알아요? 아니지. 이거 그냥 루트 안으로 다 집어넣어도 이렇게 되니까 이 루트 안에 식 봐봐. 이거 A가 난 몇 차야?
사 차, 사 차. 그치? 사 차 맞지? 아, 괜찮아. 사 차. 자, 그럼 사 차니까 다항식이니까 연속 맞지? 그럼 역시나 일 대입한 함수값이랑 목표값은 같을 거야. 실제 일 대입하니까 바로 영 떠 안 떠? 식 잘 세우신 거야. 이거 대입해서, 대입해서 분모 분자 약분하셔가지고 계산하시면 돼요. 자, 어떻게 계산까지 해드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혹시 알피엠에서 나 이거 진짜 죽었다 깨도 모르겠다.